여러분 안녕하세요. 도비입니다. 네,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. 네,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. 법령상 리프트의 종류로 틀린 것은 뭐냐? 이것도 법령에서 의거하고 있는데, 정의하고 있는데, 건설용 리프트가 있고요. 자동차 정비용 리프트가 있고, 또 이삿짐 운반용 리프트가 있고, 또 마지막으로 산업용 리프트가 있습니다. 간이 리프트는 없죠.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는 거고요. 리프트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우리가 이제 많이 보는 거죠. 이거는 뭘까요? 건설용이죠. 건설용. 그 뭐 공사 현장들 보면은 양옆에 이렇게 뭐 방충망 같이 이렇게 쳐져 있고 여기에 막 사람들이 있고 막 올라가잖아요. 이게 이제 건설용 리프트예요. 뭐 사람들이 많이들 뭐 엘리베이터라 뭐 간이 승강기다 막 이러는데 그건 아니고요. 리프트입니다. 리프트. 저도 이거를 타본 적이 있는데요. 이게 좀 상남자들이 좀 타야 될 것 같더라고요. 왜냐면은 보통 엘리베이터, 우리 아파트 엘리베이터 하면은 천천히 시작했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속도 냈잖아요. 요건 아닙니다. 예, 바로 이제 최고 속도 향해서 바로 이제 풀악셀 밟더라고요. 그래서 초반에는 좀 무섭더라고요. 막 떨리고 막. 그래서 네, 그랬 기억이 있네요. 네, 정답은 간이 리프트였습니다. 3번.